해마다 성탄절이면은 우리는 이 말씀 듣지 않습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거 우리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고 있습니다. 근데 막상 하나님과 실제로 교제하고 계십니까? 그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거 우리가 어떻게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교제하십니까? 이렇게 질문하면은 궁색해지죠. 그리고 앞으로 잘해봐야지 이런 생각하지만 실제로 어떻게 해야 될지도 막막하다는 거죠. 그래서 큐티도 해봤습니다. 또 영성일기 한번 써볼까? 또 직접 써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봤는데, 물론 부분적으로 다 도움이 되고 또 여러 가지로 은혜도 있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임마누엘 일기를 보니까 아, 이거야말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잘 짚어냈다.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이 임마누엘 일기를 실제로 쓰면서 유익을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책을 읽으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책이 그렇게 이렇게 디자인이 좋지도 않고 그렇지만 내용은 정말 좋은 책입니다. 그리고 읽다 보면은 뒤로 갈수록 뇌과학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좀 복잡해지는 느낌이 있는데, 이 책은 아주 심플하게 핵심이 뭐냐 하면은 이 부분만 보셔도 됩니다. 사실은 102페이지에 나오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과 생각 맞추기 5단계, 이 부분이 이 책에서는 제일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생각을 맞춰서 쓸 수 있으면 된다는 거죠. 아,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하나님과 생각을 맞추는 게 가능하냐? 네, 가능하죠. 하나님이 임마누엘이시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생각을 맞추기를 원하시고 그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드셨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게 그 말씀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영이시다. 보이지도 않으시고 우리가 붙잡을 수도 없다. 어디에 계시라고 할 수도 없다. 또 어디 간다고 만날 수 있는 분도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하고 예배할 것인가? 그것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할 때 내가 어떤 존재냐? 내가 영이고 내 안에 하나님이 진리를 주셨고 그래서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존재로 지어졌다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만들어졌다는 것을 깨달아 가야 되는 것이죠. 내가 영이고 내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그것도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동안 너무 많이 실패해왔고 그동안 <laughs> 너무 많이 잘 안 됐기 때문에 앞으로도 안 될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가장 잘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세상 어떤 존재보다 하나님과 가장 잘 교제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이 책의 102페이지 5단계에 이 순서대로 하나님과 생각 맞추기를 해보시면 됩니다. 이것만 잘 되면은 임마누엘 일기 쓰기 별로 어려움이 없습니다. 1단계는 이런 내 모습이 보이는구나. 내가 고통하고 고민하고 막 이런 거기 때문에 이런 내 모습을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것, 그 생각 맞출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나를 보시면서 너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보이는구나. 예수님이 일곱 교회에 하신 내용과 거의 비슷하죠. 내가 너를 알고 있다. 네 사업과 네 행위와 모든 걸 알고 있다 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리고 2단계는 이렇게 말하는 내 음성이 들리는구나. 내가 막 탄식하고 힘들어했던 거, 고통스러워했던 거, 아니면 불쑥 내뱉은 말들, 이런 말씀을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시다는 거죠. 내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우리의 말하는 모든 것이 기도입니다. 내 입의 말이 하나도 하나님께 들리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기도가 상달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그냥 평소에 말하는 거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내 음성이 들리는구나. 그래, 네가 혼자 있을 때 이렇게 말한 거 내가 들었어. 너는 이렇게 말하더구나. 어떤 사람에 대해서 너가 이렇게 말했구나. 다 알고 계신다는 거죠. 세 단계는 이 일이 내게 얼마나 의미 있고 중요한 일인지 안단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해하신다는 거죠. 얼마나 의미가 있는지, 너한테 중요한 일인지 내가 알고 있다. 그리고 너와 함께 있어 참 좋구나. 나는 내 연약함을 긍휼히 여긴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와 공감을 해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함께 해주신다는 거. 그거 이제 알고 거기에다 이제 또 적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관점으로 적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5단계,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단계일 수도 있는데, 내가 너를 도와줄 수 있다. 나는 너를 돕는 자다. 너의 보혜사다. 너의 헬퍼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거죠. 이 5단계만 잘 주목해서 해나가시면 임마누엘 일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임마누엘 일기는 고통을 회복하는 것에 많이 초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픔과 고통을 어떻게 처리하고 회복해 나가는가, 그 과정을 따라서 이것이 이제 만들어졌는데, 우리가 늘 아프기만 하진 않지 않습니까? 물론 상처와 치유와 회복 단계에서 감동과 눈물과 치유와 카타르시스 여러 가지를 경험하게 될 것인데, 그런 과정을 통해서도 충분히 은혜를 많이 받고 또 변화를 경험할 수 있지만, 임마누엘 일기는 꾸준히 계속하는 것이 저는 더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은 고통 회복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우리는 평소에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에 더 초점을 맞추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 등장하는 단어 중에 두 가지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는 임마누엘 시력, 또 하나는 관계 회로. 이 두 가지만 잘 기억하시고, 이 임마누엘 시력은 하나님이 임마누엘이시는 것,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끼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 시력이죠. 예수님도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게 임마누엘 시력인 거죠. 마음이 청결한 자는 임마누엘 시력이 회복되고 임마누엘 시력을 더 명료하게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보는 게 진짜 <laughs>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임마누엘 시력이라는 거예요. 아, 정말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가는 것이죠. 임마누엘 시력 회복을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힘들어도 고통스러워도 앞이 안 보이고 캄캄하고 절망적일 그럴 때에도 감사할 때에 임마누엘 시력이 더 강해진다, 더 밝아진다 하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계 회로는, 관계 회로가 끊어져 버리면은 사람들에게도 그렇고 막 짜증이 난다는 거죠. 예. 근데 이 책에서 진짜 제가 깜짝 놀란 것이 있습니다. 80페이지 보면 관계 회로가 끊어지고 인지 가능한 수준의 교류가 없으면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으신 것처럼 느껴진다. 이럴 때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시편 기자가 묘사해 놓은 우상같이 느껴진다. 아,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하나님과의 관계 회로가 끊어진 상태에서 생기는데, 그럴 때 마치 하나님이 정말 우상처럼 느껴진다는 거죠. 그 우상이 뭐냐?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115편 5절에서 7절에 보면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아, 하나님을 이렇게 느껴버린다는 거죠.
굉장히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따지고 보니까 진짜 그동안의 내 경험에서도 그렇고 또 많은 분들 중에 이제 이렇게 하나님과 뭔가 단절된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을 우상같이 이렇게 진짜로 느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말도 못하시고 움직이지도 못하시고 아무것도 못 해주신다. 이렇게 이제 느끼고 있는 거죠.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 관계 회로를 회복시키는 방법은 무엇이냐? 두 가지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감사로 교류하는 것. 감사를 계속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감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5가지 말씀을 올려놓은 것이 있는데 그 영상을 참고하시고, 핵심적인 부분은 두 가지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개의 수레바퀴가 계속 돌아가면서 우리가 감사를 계속해서 생산해낼 수 있습니다. 진짜 공장처럼 이 두 개의 수레바퀴가 돌아가면 감사가 계속 나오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성품, 그 다음에 하나님의 행하심, 이 두 개를 늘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하심과 그 영원하심과 우리를 그 사랑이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그 성품을 알아가면서 감사하고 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무엇을 행하셨는가, 이것을 계속 깨달아가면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관계 회복은 이제 하나님과 생각 맞추기. 5단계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과 생각 맞추기를 통해서 감사 회로가 회복되어 갑니다. 우리는 이것을 할 수 있도록 지원받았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찾고 간절히 찾는 자는 나를 만나리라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찾고 하나님과 생각을 맞추고 이렇게 임마누엘 일기를 쓰다 보면 읽으면 스스로도 놀랄 정도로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구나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매일매일 쓰시면서 함께 확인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빠지면 어떡하죠? 하루 이틀 빠졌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시고 또 그 다음부터 적어 나가시면 되죠. 꾸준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기를, 임마누엘 일기를 함께 적으면서 깨달아가고 하나님과 더 깊이 그 임마누엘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증언할 수 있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